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테마피부과 원장 이윤주라고 합니다. 일단 여드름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피하지방층에서부터 피부 진피 쪽하고 연관돼서 생기는 그런 피부 질환입니다. 그래서 피지량이 많이 늘어나게 되면 그 안에 배출이 잘 안 되고 그러면 2차적으로 염증이 동반돼요. 근데 이게 이제 한 번 생기고 다시 안 생기면 좋은데 반복적으로 재발을 하는 그런 특징이 있죠. 사춘기 때는 몸의 신체 구조가 바뀌면서 호르몬의 변동성이 심해지죠. 그러면서 2차적으로 피지선 기능도 활발해지기 때문에 그때 이제 여드름이 자주 생기실 수가 있어요. 사춘기를 또 지나서도 또 성인기에도 또 여드름이 굉장히 자주 생기시는 분들이 있죠. 근데 그런 여드름은 대개 스트레스하고 굉장히 많이 연관되어 있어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스트레스를 약간 억제하는 호르몬들이 많이 분비가 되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코르티졸이라고 해서 그런 호르몬들이 분비가 되면 피지선 자체가 굉장히 이제 자극이 되죠. 그래서 하여튼 전반적인 몸의 밸런스 자체가 좀 안 좋아지게 되면 피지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이제 흉터를 갖다가 이제 안 생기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저희 피부과 의사들이 항상 말씀드리는 게, 여드름이 일단 이렇게 생기게 되면 어때요? 짜고 싶죠? 짜다 보면 2차적으로 또 세균 감염도 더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피부가 이렇게 울퉁불퉁해지죠. 그리고 염증이 안 생긴다 하더라도 코를 갖다 계속 짜게 되면 피지가 이렇게 나오는데 시원하기도 하죠. 그렇게 되다 보면 그 진피 쪽에 있는 콜라겐 자체가 자꾸만 감소가 돼요. 그렇게 돼서 그 모공 주변이 느슨해지게 되죠. 그래서 코를 이렇게 보게 되면 피부가 매끄럽지 않게 되고 약간 울퉁불퉁하게 되는 증상들이 나타나죠. 그래서 저희가 결국에는 이런 패인 흉터나 모공 같은 경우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그 살을 갖다가 재생시키는 치료를 많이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 과거부터 해서 프락셀 레이저, 그 다음에 CO2 fractional 레이저, 이런 레이저들이 이 진피 쪽에 있는 콜라겐을 재생을 시켜서 그 모공을 축소시킨다든지 아니면 피부 자체 그 파여 있는 부분에 살을 재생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줘요. 또 최근에는 좀 일상생활에 덜 불편하게 스타룩스라는 레이저로 해서 피부를 재생시키는 그런 치료법들이고요. 피부 결 자체를 부드럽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그 여드름에 의한 흉터를 갖다 개선시키는 그런 중요한 방법이 되거든요. 보통은 저희가 3주에 한 번 정도 치료를 갖다가 한 사이클로 최소 3회 내지 5번 정도를 한번 이렇게 연속적으로 치료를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살이 재생이 되면서 피부결 자체가 조금 차오르니까 부드러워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게 여드름을 이제 짜고 이렇게 나다 보면은 빨간 자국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런 빨간 자국들 자체가 이제 굉장히 지저분하게 보이죠. 그래서 저희가 초기에는 V빔이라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그 빨갛게 된 부위에 그 V빔 레이저를 갖다가 이렇게 쏘게 되면 빨간 색깔이 좀 더 자연스럽게 가라앉으면서 피부가 재생이 되죠. 그리고 이런 붉은 색깔은 또 나중에 시간이 오래 지나게 되면 갈색으로 착색이 돼요. 그래서 색소 침착 같은 게 생기는데, 그런 색소 침착 같은 경우는 저희가 레블라이트라는 레이저로 그 갈색 부분들을 계속 흐리게 하는 치료들을 병행을 합니다. 그래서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어느 정도 생활 패턴을 좀 잘 유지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땀이 날 정도로 운동을 일주일에 한 서너 번이라도 하신다든지, 이렇게 체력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면 우리 몸에서는 호르몬의 변동성이 굉장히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여드름 자체가 적게 생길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 병원에 찾아오셔서 아주 전문적인 그런 조언을 좀 받으셔서 꼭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주셔서 좀 잘 상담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